그러니까 영어에서 제일 중요한 게 단어인데 단어가 공부가 제일 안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단어라는 게 외우는 거 보면은 영어 하나 있고 그다음 한글 하나 있고 영어 하나 있고 한글 하나 있고 이런 걸 외우더라고요. 근데 그 느낌이라는 게 그 단어에 따라 쓰는 것도 되게 다를 텐데, 예를 들어 생각한다는 것도 그냥 잠깐 생각하는 것도 있을 거고 심사숙고하는 것도 있을 거고 정말 몇 날 며칠 그냥 엄청 고민하는 것도 있을 텐데 그냥 생각하다로 외우거든요. 그래버리면 그 느낌 자체가 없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외우지 말고 이왕이면 걔가 왜 나왔을까, 어떤 의미가 쓰였을까, 우리 시각이 아니라 미국 사람 시각에서 좀 보면 어떨까, 그런 찰나 이렇게 어원적으로 갈라가지고 그 뉘앙스를 우리한테 느끼게 해주니까 단순하게 암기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앞으로도 공부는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